렘군의 렘신소 함께하고 계시고요. 시청자 사연이 하나 들어왔어요. 시청자 사연은 지금 네이버 카페 부의디스커버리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죠. 부의디스커버리 카페의 시청자 사연 게시판에 올라온 글이에요. 그 글 내용 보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유튜브 방송을 봤습니다. 전국을 다 훑어주시더라고요. 방송을 보고 나니까 오히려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없다고 판단이 되었습니다. 더 답답하고 투자 지역이 보이지 않습니다. 어디로 방향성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질문을 주신 거예요. 오늘 이제 막 질문도 나왔고 그 질문 속에 지금 이 시청자 사연으로 왔던 질문과 거의 유사한 질문이 지금 채팅창에 올라오기도 했었어요. 제가 이분에게 이제 댓글로 카페에다가 남겨드렸는데요. 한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사연을 채택했어요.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, 좋은 지역을 찾는데 목을 매지 말고 좋은 지역을 발굴하는 능력을 찾는데 목을 매시기 바랍니다. 라고 했어요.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바로 좋은 곳을 찾을 수 있죠? 라고 제가 반문했어요. 때로는 이제, 아, 나는 사람을 살리고 싶은데 어떻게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요? 의료기술이 없는데, 의료 역량이 없는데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. 이제 그것처럼 저는 이제 사라지지 않는 것, 그게 결국은 역량이거든요. 근데 좋은 투자처는 시간 지나면 쑥 사라져요. 오르고 나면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보통 A를 하면 B가 되는데 다들 B부터 쫓으니까 A도 안 되고 B도 안 되고, 그러면서 변화가 하나도 없고, 그래서 내가 이분에게 뭐라고 제시했냐면, 본인이 역량 개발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그 내용들을 A4로 요약해서 한 장으로 제출해 주시면 제가 더 좋은 피드백을 드리겠다고 했어요. 그걸 보고 뭔가 피드백 할 게 생기는 거거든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거, 아, 제가 이런 고민도 해봤고요, 저런 고민도 해봤어요. 그게 아니라 절대적으로 투입한 시간, 그 시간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저한테 마지막에 한 줄로 탁 알려주세요 하고 회신을 드렸어요. 제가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은 내용이죠. 시간, 정직하게 그 시간으로 수익률이 우리에게 보상으로 다가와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허구가 아니라 제 생각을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한 사람의 그 생각을 보고 100% 믿으시면 큰일 나요. 큰일 나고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, 또 저에게 오는 여러 가지 사연 이메일들 보면 어떤 사람이 여기를 추천해서 여기를 샀는데 지금 제자리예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팔아야 될까요? 그럼 제가 아니 이렇게 안 좋은 입지를 왜 샀지? 당연히 이거는 못 오릅니다. 파세요라고 하면 그 사람은 아이고 그렇구나, 이걸 사면 안 됐었구나. 근데 그 사람이 유명해서 야 그 말만 듣고 샀는데 야 내가 참 이걸 그렇게 또 답변이 또 온단 말이에요. 근데 또 신기하게도 내가 파세요 하고 나서 그 다음 달부터 쫙 오르면 어떻게 할 거예요? 오르면 아이고 렘군은 거짓말이고 아, 저 사람도 맞았구나. 지금 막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것만 계속 반복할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왜 사라고 하는지 또는 왜 팔라고 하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좀 캐치를 많이 하시면 좋겠고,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자체가 그 근거를 제가 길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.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그 근거를 쫙 제시하기란 최소한 1시간 이상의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질문은 막 쏟아지고 <laughs> 이제 그런 것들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. 제가 하는 말들 너무 맹신하지 마셔라.